계속해요.
네, 계속하세요, 계속.
컷하기 전까지 계속.
가만있어 봐. 수목을 가는가 보고.
갸우뚱 갸우뚱 하는 거 할게요. 갸우뚱 하면서 약간 어 뭐지? 뭐지? 하는 거.
유진아.
어, 뭐지?
네.
여 앞에서만.
이거 아닌데?
이거 왜 돈 안 보내지?
가지 말고.
아, 걱정되네.
어, 이거 아닌데? 응.
아, 걱정되네.
입술 손가락 좀 깨물어 보시고.
아, 이거 어떡하지, 이거.
뭐지?
역시 핸드폰으로 찍는 게 나을 것 같아.
그런 거.
그래, 내 말했잖아.
네, 좋습니다. 네. 계속, 계속.
계속, 계속.
네, 됐습니다.
네.
근데 배우 소리 지르셔도 되는데 그 소리 너무 웃겨.